안녕하세요, 용코치입니다. 오늘은 팬텀 GX2 프로 TF 풋살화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디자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흰검의 조화로 디자인은 전작과 비교했을 때도 아주 소비자가 만족할 정도로 잘 나온 듯합니다. 전작보다 약간 높은 느낌의 형태를 보이고 있고 앞쪽에 돌기 형태의 어퍼가 생성되었습니다. 실착해보았는데요. 전작과는 다르게 처음 신었을 때 훨씬 발이 잘 들어가서 신기 편했으며 중족부에 저림이 없어서 저는 훨씬 편하다고 느꼈습니다. 다만 딱딱한 가죽이 발 위를 덮는다는 느낌은 계속 들었습니다. 가죽이 얇아서 그런지 발에 공이 맞는 느낌이 다 느껴질 것 같았습니다. 사이즈는 이백팔십으로 전작과 동일하게 같습니다. 다음은 접지력입니다. 나이키의 outsole은 접지력이 항상 저는 우수했다고 느끼고 보시다시피 잔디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미끄러움 없이 잘 멈출 수 있었습니다. 방향 전환함에도 크게 무리가 없었고 발을 잘 잡아주고 움직인다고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드리블을 해봤는데요. 공을 터치하는 느낌과 공이 어느 정도 나아갔는지의 느껴짐이 저는 좀 투박하다고 느꼈습니다. 바뀐 부분이었던 어퍼 부분의 돌기가 전작과는 다르게 터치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우수한 접지력과 약간 투박하지만 터치감을 이용해 무리 없이 드리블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질감이 어색하신 분들은 착용하기 어려울 것 같네요. 다음은 터치감입니다. 인사이드에 맞는 느낌은 저는 굉장히 좋았고 원하는 곳으로 공이 나아가는 느낌이 들었으며 딱 티엠포보다 좀 더 힘을 줘서 공을 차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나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One이랑 완전 다른 느낌. 죽어.
리프팅할 때에는 공이 가죽에 맞아서 잘 뜨는 느낌이 들었고 터치할 때도 어렵지 않게 공이 만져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컨트롤 시에는 최대한 공을 다 만져보려고 많은 부분을 터치하려고 노력했는데 공이 발에 잘 감겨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터치도 원활하게 잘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롱킥입니다. 킥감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공을 밀어내는 느낌이 좋았고 공을 찼을 때 임팩트도 잘 맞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돌기형의 어퍼가 공을 꽉 잡아 날려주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 가죽이 공을 쳐내는 듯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가볍게 툭툭 차도 잘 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킥감이 아주 좋네요. 슈팅을 찰 때도 힘을 주는 만큼 딱 나가는 느낌이 들었고 전작과 다르게 어퍼의 느낌이 발에 그대로 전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감아차기를 할 때도 어퍼의 돌기가 공을 감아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뻣뻣한 느낌의 풋살화이지만 공을 맞추는 느낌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슈팅이나 킥, 감아차기 등등 공을 차내는 형태의 플레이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면 선택하셔도 좋을 듯 하네요. 원하는 곳으로 힘을 주는 만큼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약간 미즈노 느낌?
그렇지. 이렇게 가야 돼.
무게는 이백육십 그램 정도로 가벼운 편입니다. 총평입니다. 전작과 다르게 다소 뻣뻣한 풋살화의 느낌, 어퍼의 새로운 형태의 돌기 모형이 등장했고 전작보다 더 중족부의 조임이 줄어들어 더 발이 편한 느낌은 들었으나 딱딱한 물체가 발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은 계속되었습니다. 다만 좋은 접지력과 터치감 그리고 우수한 킥감으로 미드필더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풋살화인 듯 합니다. 지금까지 용코치였습니다.